우와, 마날리 경치 엄청 멋있네.
멋있네. 어젯밤엔 몰랐다.
아, 어제 저희가 이 병원 갔다가 온 동네 숙소를 다 뒤졌는데 숙소가 다 꽉 차가지고 다섯 시쯤에 이제 체크아웃하는 현지 사람들 보고 바로 들어갔더니 방 치워줘가지고 겨우 한숨 때리고 나왔습니다. 음, 여기 마날리가 휴양지인가 봐요. 로컬 사람들한테. 그리고 또 여길 통해서 라다크 레로 넘어가는 통로이기도 해가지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오랜만에 릭샤도 보네요. <laughs> 레에는 릭샤가 없어요. 어제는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사오까지 나는 바람에 짜이 두 잔 먹은 게 다거든요.
어.
그래서 일단 밥을 먼저 먹고 어, 아마 오늘 밤에 델리로 넘어갈 듯 싶습니다.
음, 아, 그냥 빨리 가고 싶어.
저희는 메인 거리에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여기 마날리는 산들이 엄청 초록초록해요. 나무도 많고. 라다크에서 민둥산만 보다가 또 이런 산 보니까 새롭네.
와, 저런데 집 지어진 것도 너무 예쁘다.
저희는 야크 아보카도 햄버거랑 머쉬룸 치즈 샌드위치.
머쉬룸 치즈.
야크 버거는 처음 먹어봅니다.
응.
이틀 만에 첫 끼입니다. 온몸이 두들겨 맞은 듯이 아프다.
진짜.
<laughs>
맨손으로 먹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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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맛있어?
음, 야크 패티의 맛은 잘 모르겠어요.
그래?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어요.
문어빵 맛있어?
음. 저희가 이번에 레에서 마날리 이용했던 그 택시 오피스에서는 답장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 레에서 항공초 같이 투어 갔던 친구가 사무실에 대신 가줬는데 자기네들은 해줄 수 있는 게 없다고 합니다. 오피스도 보험이 안 들어져 있고 운전자도 보험이 안 들어져 있다고 알아서 하랍니다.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말은 즉슨 죽어도 자기네들은 모른다 이거 아닐까요? 사실 여행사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니까 저희도 지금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일단은 말 그대로 진짜 살아있으니까 다행으로 생각하고, 하... 그리고 어제 병원에서도 진료받을 때 이게 사고기 때문에 경찰서에다 이제 리포트를 보낸다고 했는데 경찰서에서 연락이 온다고 했는데 지금 정오가 넘었는데 아직까지 경찰서에서도 연락이 없습니다.
외국 여행 나오면은 자기 자신은 자기가 지켜야 된다. 다시 한번 크게 느꼈고요. 근데 이번에는 저희도 불가항력이었으니까 완전 미친 운전자였어요.
음,
과속하고 차가 전복되고 나서도 본인 혼자 탈출했거든요. 걔는 하나도 안 다치고 주변에 지나가던 이제 로컬 사람들이 차량 다 세우고 막 달라붙어가지고 도와줬어요. 꺼내주고. 그런데도 그 운전자는 머리 쥐어짜면서 택시만 바라보고 있더라고요. 여행자 아무도 살피지 않았었어요.
음. 미안하단 말 한마디도 안 했어.
어. 저희는 오늘 밤 델리로 떠나기 위해서 버스를 예매 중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버스를 타볼 거예요.
음.
저희 버스도 타서 좋겠네? 슬리핑 버스는 아니지만 <laughs> 오늘은 세미 슬리퍼 버스를 타고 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기지개 피네. 낮잠들 때리고 있구만.
아유, 좋지. 시원하게. 대박.
와, 마날리 메인 거리인데요. 사람이 엄청 많아요.
내는 택도 안 된다.
어, 이러니까 방이 없지. 이거 드레싱 한 데가 또 흠뻑 젖어가지고 어, 약국에서 습식
습식 사료야?
<laughs>
<laughs> 아, 아파.
약국에서 습식 밴드 사가지고 붙이려고 했는데 여기는 습식 밴드를 안 쓰나 봐요. 그래가지고 다시 병원 가서 드레싱 새로 하고 떠나겠습니다. 병원에 왔습니다. 분위기는 되게 옛날 그런 병원 분위기인데 굉장히 친절하고 잘 해줍니다. 드레싱 새로 했습니다. 아, 이거 팔을 고정이 돼가지고 붕대 때문에 아, 상처가 여기 너무 깊어가지고 유리 박혔던 데가 왠지 봉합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는 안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깁스야, 완전. 음.
이제 델리로 떠나보겠습니다. 큰일 났다. 배낭 매야 되는데.
아, 정말.
이제 숙소 돌아와서 가방 챙겨서 갑니다. 미안해 자기야. 저 백팩 십오 킬로그램인데 앞가방도 무겁고 저 때문에 아주 고생하네요. 바이바이. 오케이, 왼발, 오케이, 오른발, 오른발, 어, 왼발, 그래. 와, 목적지 얘기하니까 다섯 명이 순식간에 모여들었어요.
아,
걸어가자, 그냥. 걸어가자.
하리하리 hospital. 얼만데? 툭툭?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어? 아, 오케이, 오케이.
Hundred라고?
어, one hundred fifty.
아, 택시 아저씨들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오해했어요.
왜, 뭘로 했어?
<laughs> 어?
릭샤?
어.
그래도 비싸다고 하니까 바로 툭툭이 타라고 하네.
아저씨들이 여기 앞에서 툭툭 타면은 백에서 백오십이면 간다고 이렇게 얘기해 주셨어요.
응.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런데 한 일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되므로 걸어가겠습니다. 우와, 엄청 복잡하다. 인도 전역에서 휴가들 일로 왔나봐요.
지금 휴가철인가 봐.
어, 차량 행렬이 엄청납니다. 진짜 관광지 길목에 차들이 정체되는 그런 풍경이에요.
신기해.
저희는 마날리 하루 만에 떠나지만 아, 지금 다치고 이러니까 뭐 둘러보고 그럴 기분이 전혀 안 나요. 그냥 빨리 집에 가서 삼겹살 먹고 싶을 뿐이에요.
음. 여기 나이트클럽도 있다?
아, 그래?
어.
<laughs> 예정 도착지보다 좀 멀리 서 있어가지고 이제 도착했어요. 아, 겨우 도착했다. Hello.
여기 있긴 한데 아, 가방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안 들어가? 그냥 발밑에 내려놓게. 저희는 무사히 버스 탑승했습니다. 아슬아슬하게 탑승했어요.
아, 너무 힘들었다.
이번에는 징버스라는 버스를 타봤어요. 저희가 이제 인도 버스 십일 회차인데 이번에는 sleeping 버스가 아니고 그냥 좌석입니다. 오, 버스 차장 아저씨가 차 안에 이제 물도 있고 충전기도 있고 이런 거 설명해 주십니다.
어,
인도는 버스 회사가 굉장히 많아가지고 좀 이런 거 세세한 거에 많이 신경을 쓰더라고요.
그런가 보다. 토봉지도 있다, 토봉지.
음, 어, 그래? <laughs> 멀미할 때 토하라고.
끼기네.
아, 쓰레기통일 수도 있고. 야, 씨, 우리가 먹었던 머튼들이네. 아, 잘 먹고 간다 얘들아.
저희는 이제 마날리에서 버스 열한 시간을 타고 델리로 갈 겁니다. Let's go.
이런 좌석 버스 타고 열 시간 넘게 처음 가본다.
음, 그치. 근데 왜 let's go 하는데 그 뒤에서 말을 하면 안 되지.
야, 안전벨트 케이블 타이로 묶어놨네. 케이블 타이 끊어가지고 안전벨트 착용합니다. 이번 사고로 트라우마가 너무 심하게 생겨가지고 안전벨트는 진짜 꼭 필수예요. 사고 났을 때 내가 밖에 있을지 안에 있을지는 이 안전벨트가 결정합니다. 저희는 휴게소에 들렸습니다. 여기서 매기랑 오믈렛 bread랑 짜이 하나씩 먹을 겁니다.
오, 세...
음, 생강향 엄청 진한데? 생강짜인데? 생강 너무 세?
어, 잘 먹어라.
아, 잠깐. 오른팔 안 돼.
왼쪽, 왼쪽.
오른팔이 안 구부러져요.
다른 동대. <laughs>
왜? 자꾸 불러.
자기 부르냐 왜? <laughs> 오.
아, 오믈렛.
음. 오믈렛 위에다가 빵을 저렇게 올려가지고 덮나봐. 매기도 맛있게 끓여주고 있고요. 음. 인도 버스는 휴게소 들리는 맛이 있다니까.
맞아. 내가 그래서 슬리핑 버스 좋아하잖아.
음. 오, 오믈렛이 완성돼. 와.
와, thank you.
소스? 어.
오, 케첩.
야, 이거 무조건 맛있다.
맛이 없을 수 없지.
어, 계란 토스트에다 케찹이라니. 이걸 매기는 끓인 다음에 이렇게 잠깐 덮어놔야 돼요. 뜸들이는 과정을 거쳐야지 매기가 완성이 됩니다. 맛있어?
음, 음. 맛이 없을 수가 없어.
그래.
완전 맛있어.
음. 맛있다. 백십? 어, 뭐야, 백십 루피라고 이렇게? 토스트랑 매기랑 짜이가 백십 루피라고?
맞아, 짜이도 먹었지?
천팔백 원이라고? Oh my god.
Thank you.
Thank you.
Wow. 맛있어?
음.
남이 쭈, 끓여줘야 맛있지.
음, 그리고 이게 매기가 은근히 중독성이 있어. 약간 오뚜기 카레에다가 면 비벼 먹는 느낌인데요.
맞아.
음, 은근히 중독성이 있습니다. 음, 콜라로 마무리. 차에서 먹어야지. 빨리 가자. 삼 분 남았다.
우와.
저희가 타고 가는 볼보 버스입니다. 새 차예요, 완전히. 자, 오, 새거 새거 해.
음.
우리는 오 분 남았다 하고 뛰어왔는데 십 분 뒤에 출발합니다. 이번 인도 여행 휴게소 시리즈 중에 여기 아주 너무 좋았습니다. 별점 다섯 개를 찍어놓고 가셨습니다. 버스표 검사하는 줄 알았네.
나도 어디서 내리는지 확인하는 줄 알았어.
<laughs> 델리로 돌아왔습니다. 우버가 안 잡혀가지고 릭샤 흥정해서 탔습니다.
Yes, thank you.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밖에 나가지는 못하고 조마토로 배달시켰어요. 오는 중. 빨리 와요. 배고파요. Hello. Thank you so much. 여기 here. Thank you. 왔어, 왔어.
저희는 인도 델리에서의 마지막 식사로 맥도날드 delivery를 시켰습니다. 숙소에서 한 발자국도 안 나갔어요. 밖에 오십 도로 육박해가지고 도저히 나갈 수 없는 온도고, 아, 안전하게 집까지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이거 먹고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드디어 한국으로 떠나는 날입니다. 호텔에서 이틀 동안 조식 먹고 룸서비스 먹고 배달시켜 먹고 연명하면서 그렇게 잘 버텼습니다.
음.
아, 빨리 한국 가서 치료받고 하, 일단 드디어 집으로 간다는 사실이 너무 기쁘다.
아, 너무 기쁘다.
델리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음.
How are you? All good, all good. <laughs> 어떻게 내리냐? <laughs>
어, 맞네.
Thank you. Thank you, bye bye. 갑자기 엄청 굵은 빗방울이 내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름을 넣고 간다는데요. 아, 가스, 가스. 가스차인데 잠깐 내리래요. 타 있으면 안 되나 봐요. 모르겠어. Thank you so much.
아, 빠뜨린 거 없지? Thank you, bye bye.
Thank you.
델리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자, 가보자고 김기사.
가보자고.
저희는 짐 붙이고 티켓 한국 가는 것까지 네 장 총 받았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좀 실감이 안 난다?
그래. 안으로 들어왔고요.
어, 뭐야?
엄청나다 여기.
저기는 뭐지? 편의점인가? 아, 아닌가? 우와. 스타벅스도 있네.
음.
우리 너무 촌스러운가 보인다.
<laughs>
오른쪽이야. <laughs> 화장실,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은 사진으로 표현해놨어요.
아니, 화장실 가는데 남녀 표시가 없어가지고 어떻게 들어가야지 했는데 그 터번 쓴 형아가 일로 오라고 하더라고. <laughs> 캐리어 봐. 캐리어마저도 돼지 딱지가 붙어있어. 미쳐버리겠다 진짜. 저희는 비엔남 에어라인에 탑승했습니다. 기체가 엄청 크네요.
좋은 냄새다.
그럼 기내식이 나올 때 뵙겠습니다. 이제 기내식이 나오려나 봅니다.
아, yes, thank you.
어, 이게 뭐야, 닭죽 같은 거야?
모르겠어. 계란인가?
어, 음료랑 와인도 있나봐요. 자, 뭐 마실 거야?
와인.
<laughs>
빵 너무 귀엽다.
어, 아, 이제야 돼지로부터 해방이 되는 것 같은
어, 맛있어.
버거를 만들어 봤습니다.
아니, 자기는 왜?
저희는 베트남 하노이에 도착했습니다. 아, 졸려.
너무 졸려. 저희는 하노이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끝이야? 저희는 하노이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진짜 끝이야?
<laughs> 아, 돌고 돌아서 네 달 만에 다시 하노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여기가 저희 첫 여행의 출발지였는데,
마지막도 여기서 하네.
어, 저희는 하노이에서 한나절 보내고 오늘 밤에 다시 인천으로 가는 비행기 탈 겁니다.
신기하다.
쌀국수 먹으러 가자. 어? 팔십육 번 왔다. 저희는 저 팔십육 번 버스를 타고 호안끼엠 시내로 나가보겠습니다.
어우, 씨, 갑자기 비가 많이 와가지고 지붕 밑에 피했어요. 집에 가기 전에 추억 여행하고 있습니다. 와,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버스에서 완전 꿀잠 잤어요. 이제 짐 찾고. 진짜 Thank you so much. 잠깐만. 가방 찾았고요. 이제 우린 인천으로 갑니다.
안녕, 그동안 즐거웠어. 요. <laughs>
저희는 라운지 갑니다. 이번 여행에서 비행기표 몇 번 구매했더니 그 어플에서 이 라운지 이용권을 줬어요. 하나를 줘가지고 하나는 구매해서 시간 때우다가 비행기 타겠습니다. 라운지는 처음이라서 일단 먹을 것 좀 떠올게요.
그냥 뷔페라고 생각해.
음식이 꽤 다양합니다. 어, 맥주랑 술 이런 것도 다 무제한이라서 잔뜩 먹고 인천까지 자면서 가야겠어요.
맛있겠다.
김치가 있어요. 김치가. 김치 사 개월 만에 먹어본다.
어때?
익은 김치.
어.
라면이랑 먹으면 맛있겠다. 아니, 음식 종류가 되게 많은데 밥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베트남식 갈비랑 김치가 있어가지고 아 지금 이게 너무 그리웠어. 와인도 있고 저기서 이제 칵테일이랑 이런 거 원하는 거 다 만들어줘요.
오.
아, 이게 진짜 한식 아니야 이게? 밥 먹고 고기 먹고
김치 먹고? 음.
음 그리고 와인 한 잔. 잡종이다 완전. 맛있다 이거.
이것도 먹어봐.
음 세다 이건.
그래?
이게, 이게 맛있다.
그래 맛있어?
그리고 고구마도 있는데 고구마도 한국 사람은 김치랑 먹어야 맛있죠.
이거 똑같은데?
음 여기가 되게 잘 돼 있어요. 이렇게 소파별로 콘센트 다 있고, 그리고 여기 샤워실이랑 어 안마의자도 있어요.
엄마 의자.
싹 다 무료. 삼십오 달러. 시간 제한 세 시간. 공항에서 오래 대기해야 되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참치김밥도 맛있네.
그래, 맛있어.
음, 뭐 별거 들은 건 없는데 진짜 딱.
와사비 올려서 먹어봐.
칵테일도 주문했습니다. 다 먹어봐야지.
음, 뭐야. 너무 이뻐.
와, 시나몬도 넣어주네. 어, 뭐야?
빨대야. 종이 빨대야.
빨대구나.
<laughs>
자, 귀국을 기념하며
어, 짜잔.
이번엔 쌀국수 가져왔습니다. 즉석에서 바로 만들어주세요.
음.
아니, 분명히 여기 들어오기 전까지 별 생각 없었는데 이 음식이 맛있어가지고 한 입 먹으니까 식욕이 확 돌아요. 네, 감사합니다.
음.
<laughs> 티라미수도 있습니다.
음.
오, 뭐야? 엄청 부드럽네.
엄청 부드럽지?
음, 야, 씨, 와인을 부르는 맛이네.
약간 코코아 파우더가 좀 더 뿌려져 있으면 좋았겠지.
음,
아니, 여기 삼십오 달러라고 해가지고 좀 괜찮은가 했는데 이 정도면 완전 혜자야. 너무 좋아. 너무너무 좋아.
어.
먹을 게 너무 많아. 안마의자도 있다 그래가지고 한번 체험을 해볼게요. 오, 어, 설명서. 오케이. 어, 뭐야? 오, 일 단계 스피드 한다 한다. 오, 팔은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는 거네. 팔은 따로 되는 게 아니야. <gasps> 뭐 일 단계인데 뭐 이렇게 시원해?
좋다.
저희는 라운지에서 나왔습니다. 라운지 짱이네요. 한 번씩 이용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너무 아쉽다.
어, 너무 편하다.
세 시간 너무 금방 갔어.
어, 저희는 이제 모든 여행을 끝내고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 새로운 여행을 떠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다음 여행지에서 만나요. 온다. 두 개 다 왔어. 잘, 잘 받아야 되는데 내가 할까?
아, 내가
<laughs>